기절. 그린 핑 기절. 예.
밤비야, 제발 오지만 해. 오케이. 밤비 있어?
자,
오케이. 집에 있어? 아, 차. 탔구나. 차 온다.
차.
찾았다.
나, 제, 차 빨리. 차 빨리 입고.
가, 가, 가.
안 되지.
나이스. 나이스.
아니.
여기요, 여기, 여기.
네.
Red ping.
네.
뭐야? 어디서 쏴? 어디서 쏴, 씨.
<laughs>
와. 생뚱맞은 데서 쏴네.
너무 아프네.
집 쪽에도 있어요?
용님이 언니 팀 킬러네.
아까 제가 올클. 자랑할 게 그거밖에 없어. <laughs>
응, 있어.
네? 어디? 일단, 네.
여기 있어.
오케이. 11명. 우리 빼고 8명 남았어요.
내 사운드.
나이스. 와, 뒤쪽에 있었어. 나이스, 나이스. 반응 속도 좋았다. 나이스 반응 속도. 와.
하나 남았어요, 그 팀.
이쪽에 있다. 용님 쪽에.
죽었어. 4번 끝.
하나 죽었고요.
그리고 하나 여기 있어요.
아, 죽었고. 3번 끄고 2번이 있어. 2번이 있어, 여기. 예.
네.
여기 하나 있어요.
여기. 여기 있어요. Nice.
Nice.
BRDM은
아, 용님.
두 명 다운인데 못 살릴 것 같아요.
칩 있나? 살릴 수 있는데, 나?
에?
그래요?
저거 칩 먹고 살려야겠다. BRDM 남은 것 같은데. 밤비 칩 있나?
3대2, 아, 그러면은,
음.
아,
쟤도 싸운다. 그럼 4대가 아니네?
BRDM.
2대 2대인가? 아, 용님 몇 탄이에요, 용님?
저 7탄이에요.
아, 7탄, nice.
아, 여기 있다. BRDM.
7탄.
포크 간다. 누구야?
몰라요?
이거 누가 깐 거야?
귀엽지.
제가.
Nice. 2대1?
한 명 남았어.
Nice, nice, nice.
네.
BRDM인가?
스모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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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디엔 스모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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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오, 나이스.
응.
와, 이연치. 와, 대박.
와, 대박.
와, 대박.
<laughs>
역시 활용 점정이었어.
역시.
우리에게 필요한 건 누구? Bluffing.
블럭님.